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속사람과 겉사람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믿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신자가 됐다 해도 여전히 죄 가운데 살고 있다면 불신자들에게 예수를 믿으라고 어떻게 말할 수가 있을까요? 예수를 믿어도 인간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질 수밖에 없다고 구차한 변명을 해야 할까요? 아니면 구원받은 사람은 죄를 져도 주님이 다 용서해 주시기 때문에 괜찮다고 말해야 될까요? 세상 사람들도 자기들은 죄를 지으며 살아도 기독교인들만큼은 말씀대로 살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도 나는 구원받았다는 확신 속에서 안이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분들을 주변에서 많이 봅니다. 우리들은 어쩌다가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도 나는 구원받았다고 확신하게 된 걸까요? 성경이 말하고 있는 믿음과는 너무나도 다르게 변질된 믿음을 갖고 있는 분들을 볼 때 참으로 안타깝기만 합니다. 그렇게 많은 은혜를 경험하면서도 왜 우리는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걸까요? 만일 여러분도 같은 문제로 고민하고 계시다면 오늘 나누는 주제를 통해서 말씀대로 사는 것을 가능하게 하는 성경적인 원리를 발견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아프리카에 이런 우화가 있다고 해요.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이렇게 물었답니다. 얘야, 흰 개와 검은 개 두 마리가 있는데 서로 싸우면 누가 이기겠니? 손자는 한참 생각하다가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요. 그러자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이렇게 말했답니다. 내가 계속해서 밥을 주는 개가 이긴단다. 제가 이 우화를 들었을 때 느낀 것은 마치 우리의 신앙생활을 보고 있는 것 같다는 거였어요. 신자들은 누구나 날마다 자기 자신과 싸워야 하는 영적 전쟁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새 사람이 되었지만 그것으로 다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내 안에 속사람과 겉사람이 서로 대립하고 갈등하며 공존하는 삶이 시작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치 이 우화에 나오는 두 마리 개들처럼 내 안에 있는 누구를 더 강하게 하느냐에 따라서 신앙생활의 승리와 패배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신자의 정체성에 관한 성경적 용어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새사람, 옛사람, 속사람, 겉사람이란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보실 때 그 사람이 성령으로 거듭나 새 생명이 있는가 없는가에 따라서 옛사람 또는 새사람으로 보십니다. 이것은 영이 변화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변화가 즉각적이고 완전합니다. 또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의 노력이나 행위와는 상관이 없어요. 우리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자신의 구세주와 주인으로 영접하는 순간에 즉시 영이 거듭나게 되어 새 사람이 됩니다. 당연히 옛사람은 영이 거듭나지 않은 사람을 말하죠. 신앙 고백을 하고 신자가 되었다고 해서 모두 다 거듭난 것은 아닙니다. 자신은 구원받은 줄 알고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과 자신만이 알 수 있는 것이에요. 종교적인 신앙생활이 왜 무서운지 아십니까? 자신은 아직 거듭나지도 않았는데 이미 구원받았다고 믿음으로써 정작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들을 놓쳐버리기 때문이에요. 고린도 후서 4장 16절을 함께 보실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또 하나님은 새 사람이 된 신자를 보실 때 그 사람 속에서 속사람과 겉사람을 보십니다. 속사람은 누구고 또 겉사람은 누굴까요? 속사람이란 신자의 거듭난 영을 말합니다. 그리고 겉사람이란 신자의 아직 변화되지 않은 혼과 육을 말해요. 여러분이 아직 거듭나지 못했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는 여러분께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속사람과 겉사람의 구분은 신자가 거듭난 후의 과정인 성화에 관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신자는 새 사람으로 태어나는 순간에 하나님의 생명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본성도 함께 받게 됩니다. 반면에 신자 안에는 여전히 자기 육신대로 살려고 하는 자신의 옛 본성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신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성품과 자신의 죄성인 두 개의 본성을 가지고 살게 됩니다. 옛사람이 새사람이 되는 영의 변화는 즉각적인 반면에 혼의 변화는 점진적이에요. 내 혼이 변화되려면 자신의 죄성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살려는 의지와 순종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신자는 주님의 뜻에 순종하려는 하나님의 본성과 또 동시에 자기 육신대로 살려는 죄성 때문에 내적인 갈등과 혼란을 겪게 됩니다.
불신자들은 이런 갈등이 없기 때문에 겉으로 보면 기독교인들보다도 오히려 더 평안한 삶을 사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화면의 그림을 한번 보실까요? 먼저 속사람이 강한 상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신자의 거듭난 영이 혼을 지배하고 또 혼이 육체를 지배합니다. 그래서 신자의 영 속에 계신 성령님께 혼과 육이 다 순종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신 신자의 상태이죠. 다음 그림은 겉사람이 강한 상태입니다. 이런 경우는 신자가 혼으로 영과 육체를 지배합니다. 예를 들자면 지성적이고 이성적이거나 육신의 욕구가 강한 사람은 영에서 오는 성령의 감동을 따르기보다 자신의 생각과 판단을 따라 결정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를 제한하거나 불순종하게 되는 것이죠. 거듭났다고 해도 여전히 자기가 주인인 채 육신을 따라 사는 신자의 상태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보시는 이 두 가지 그림 중에 어느 쪽에 더 가까우신가요? 오래 믿었고 봉사도 많이 하고 또 교회의 어른이 되었다 해도 여전히 자신의 겉사람이 속사람보다 강하다면 그 사람은 영적으로 아직 아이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옛사람을 미워하시고 또 우리의 겉사람을 대적하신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옛사람이 십자가에서 죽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의 겉사람이 고난과 연단을 통해 깨어지기를 원하십니다. 때문에 신자는 이미 구원받았어도 주님을 만날 때까지 자신의 속사람으로 겉사람을 지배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17절은 이런 신자의 영적 싸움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성령의 소욕이란 속사람의 소욕을 말하는 것이고 육체의 소욕은 겉사람의 소욕을 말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지금 내 안에 누구를 따라 살고 계시나요? 속사람인가요? 겉사람인가요? 자신의 겉사람을 보는 것은 말처럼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나를 봐야만 나의 죄, 내 안의 상처, 내 안에 숨어있는 우상들과 또 아직 죽지 않은 자신의 자아를 볼 수 있어요. 말씀을 많이 봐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눈으로 자신을 보기 위해서예요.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서 어떤 양 날칼보다도 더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사람 속을 꿰뚫어 혼과 영을 갈라내고 관절과 골수를 갈라놓기까지 하며 마음에 품은 생각과 의도를 밝혀냅니다. 여기 보면 말씀으로 혼과 영을 나눈다고 말하고 있죠. 또 말씀은 마음의 생각과 의도를 밝혀낸다고 말합니다. 왜 혼과 영을 분리해야 할까요? 영은 이미 새로워졌는데 혼의 영역인 생각, 감정, 의지는 아직 새로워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혼을 변화시키려면 먼저 자신의 혼의 상태를 주님의 시각으로 볼 수 있어야 해요. 말씀이 혼과 영을 분리하는 이유는 말씀을 통해서 나의 겉사람이 보여야만 비로소 육신의 소욕을 버리고 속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사는 것이 바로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겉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한번 보실까요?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16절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겉사람의 특징은 자기 중심적이며 세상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쫓아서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겉사람의 특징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자녀가 되었지만 여전히 땅의 것을 추구하고 육신의 소욕대로 살길 원하는 것이 바로 겉사람이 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겉사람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육신, 육신의 생각, 또 육체의 소욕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신자가 되었지만 여전히 겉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사람을 육신에 있는 자, 육신을 따르는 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을 해서 홍해를 건넜어요. 애굽은 세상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출애굽 사건의 영적인 의미는 세상에서 나와서 분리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몸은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광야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그들의 마음은 애굽의 삶을 그리워하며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기를 원했어요. 이것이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문제일까요? 예수님을 영접해서 구원은 받았지만 마음은 여전히 세상을 사랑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요?
만일 나비에게 예전의 고치 상태로 다시 돌아가라고 말한다면 과연 좋아할까요? 아마 아닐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리석어서 내가 새 사람이 되었다는 말의 진정한 의미를 알지 못하고 여전히 세상을 사랑하며 정욕과 탐심의 노예로 살았던 과거의 나로 다시 돌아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과 역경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이런 우리의 겉사람을 보게 하시기 위해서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는 내 자녀가 됐는데도 여전히 세상을 사랑하는 육신적인 삶을 살고 있구나 라고 고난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삶이 평탄할 때는 자신의 영적인 실상을 바로 볼 수가 없어요. 그러나 고난이 오면 우리는 비로소 자신의 겉사람의 정체를 보게 됩니다. 이런 체험이 있어야 비로소 자신의 겉사람이 깨어질 수 있어요. 겉사람이 깨어지는 것은 실제로 자아가 죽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겉사람이 깨어진다는 것은 자기를 부인한다는 말과 같은 의미예요. 예수님을 믿어도 여전히 내가 내 삶의 주인이었던 것을 철저히 회개하고 비로소 내 안의 주인이 예수님으로 바뀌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겉사람이 깨어지는 체험을 해야 비로소 나의 옛사람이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실제적으로 깨달을 수 있어요. 이런 체험이 없다면 자아의 죽음이나 자기 부인에 관한 말씀들은 내겐 아직 지식이고 개념일 수밖에 없어요. 때문에 나의 옛사람이 죽은 것이 내게 실제가 되게 하려면 반드시 나의 겉사람이 깨어지는 경험을 해야만 합니다. 너무나 많은 신자들이 반쪽짜리 십자가를 믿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아직도 십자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 혼자 죽으신 십자가지 나도 함께 죽은 십자가는 아닌 것을 봅니다. 그래서 죄사함은 받았는지 모르지만 자신의 자아는 죽지 않은 채 여전히 내가 주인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고린도 후서 5장 17절을 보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기서 이미 새롭게 된 부분은 성령을 모시고 있는 우리의 영입니다. 거듭남은 구원의 시작이에요. 다 끝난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즉각적인 영의 변화로부터 시작되어 점진적인 혼의 변화를 거쳐서 마지막엔 우리 몸이 부활되는 육체의 변화로 완성됩니다. 그래서 구원은 한 번의 경험으로 성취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이루어가야 하는 과정으로 보아야 합니다. 이 구원의 과정 중에 마귀는 신자의 변화되지 않은 혼과 육을 통해 신자를 유혹하고 죄를 짓게 합니다.
그래서 거듭난 신자들마저도 죄의 종으로 살다가 결국엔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온갖 계략을 쓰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신자가 깨어 있어서 믿음의 싸움을 끝까지 싸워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많은 신자들이 새 피조물이 되었다는 말씀의 의미를 정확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전히 옛사람의 본성을 따라 죄 가운데 살면서도 자신의 구원을 확신하며 안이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혹시 성화를 구원과는 상관이 없는 것으로 생각하고 계시나요? 자기 부인은 하면 좋지만 안 해도 나의 구원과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신다면 참으로 위험한 생각이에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된 사람은 당연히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살게 되어 있어요. 구세주로서의 예수님은 받아들이지만 예수님이 내 주인이 되시는 것은 원치 않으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전부가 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전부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부분적으로 선택해서 믿을 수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만 믿는 것은 참된 믿음이 아니에요. 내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믿는다는 것은 더 이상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겠다고 결단하는 것이에요. 때문에 사도 바울은 로마교회 신자들에게 이렇게 경고했어요. 로마서 8장 6절에서 7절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다음은 13절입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이 말씀이 불신자들에게 하는 말씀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불신자들은 영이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이 말씀은 신자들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라는 말씀은 자기를 부인하라는 말씀이에요. 자기 부인에서 부인해야 할 자기란 바로 나의 겉사람을 말합니다. 나의 겉사람이 바로 내가 부인해야 할 자기예요. 다시 말해 새로 태어난 속사람으로 자기 겉사람을 다스리라는 말입니다. 속사람이 강하지 못해서 겉사람이 원하는 대로 땅의 것들을 추구하며 산다면 그 결말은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십자가의 보혈로 죄사함은 받았으나 자신의 겉사람인 육신을 쳐서 복종시키지 못하면 계속 죄를 짓는 죄의 종으로 살다가 결국엔 사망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자신도 버림받지 않기 위해 자신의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한다고 고백했어요. 나의 속사람으로 겉사람을 지배하는 삶을 살아야만 자신의 구원을 끝까지 안전하게 지켜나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거듭나서 새 사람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이젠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고 겉사람을 깨뜨릴 차례입니다. 로마서 8장 7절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또 야고보서 4장 4절에서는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려고 하는 것이라고 말했어요. 거듭나서 새 사람이 됐다 해도 속사람으로 겉사람을 지배하지 못한다면 얼마든지 하나님과 다시 원수가 될 수 있어요. 겉사람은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도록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때문에 겉사람이 깨어져야 비로소 세상에 대해서도 십자가에 못 박힐 수 있게 됩니다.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지 않도록 날마다 말씀으로 자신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3장 12절에서 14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왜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라고 조건적으로 말했을까요? 믿음을 끝까지 지키지 못해서 자신의 구원을 빼앗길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반드시 자기 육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자기 부인의 삶을 사는 사람만이 주님과 함께 구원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속사람이 진짜 나임을 깨닫고 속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어떻게 해야 내 속사람으로 나의 겉사람을 지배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 속사람 안에 계세요. 성령님은 이미 우리 안에 오셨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는 그분을 잘 알지 못해요. 성령님은 인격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님을 인정해 드리고 그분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면 우리의 심령을 통해 우리와 교통하세요. 성령님은 구원의 시작부터 끝까지 함께 하셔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안내자가 되십니다. 우리의 구원을 빼앗고 멸망시키려는 마귀의 궤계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는 보혜사가 되세요. 죄인을 거듭나게 하시는 것도, 우리에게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것도, 또 마지막 날에 우리를 부활시키실 것도 모두 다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이 모든 일을 하시기 위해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내주하고 계세요. 우리가 성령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께 모든 주권을 넘겨드린다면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죄를 이기고 의를 행하며 사랑으로 살 수 있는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머리로만 읽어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말씀을 이해하라고 하지 않고 대신에 먹으라고 표현했어요. 다시 말해 말씀으로 속사람을 먹이라는 뜻입니다. 말씀을 머리로 우리의 이성과 지성으로만 받아들이려고 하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이해되는 말씀만 믿게 됩니다. 당연히 초자연적인 역사나 예언이나 계시에 대해서는 받아들이지 않고 제한하게 되지요. 성령님의 임재나 성령님이 주시는 감동, 교훈 또는 책망에 둔감할 수밖에 없어요. 성령님께 무지하고 성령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성령의 도움을 받지 못합니다. 성령님의 도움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을 부인할 능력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옛사람을 죽이길 원하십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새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또 하나님은 우리의 겉사람을 깨뜨리시길 원하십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셔서 온전히 우리를 소유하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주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각자에게 소명을 주시지만 우리를 바로 쓰시는 것이 아니라 훈련과 연단과 징계를 통해서 우리의 겉사람이 깨어질 때까지 기다리세요. 왜냐하면 겉사람이 깨어지지 않으면 여전히 자기가 주인이 되어 주님께 온전히 순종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겉사람이 깨어져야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해 친히 당신의 일을 하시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어요. 우리를 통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이유는 우리의 겉사람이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오히려 방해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주 안에서 누구인지 또 내 주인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할지가 보입니다. 여러분의 겉사람을 지배하기 위해 성령님을 의지하세요. 오늘 나눈 내용이 부디 여러분께 그동안 찾으시던 대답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